오늘 내용은 아합과 이세벨이 이 나봇의 포도원을 강탈하는 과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이들 부부의 악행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아합 왕의 탐욕을 보여주고 또 이세벨의 악랄한 흉계를 여실히 나타내고 있습니다. 오늘 내용에 나오는 이스라엘 평야가 있습니다. 이 이스라엘 평야는 이스라엘 영토에서 유일하다시피 한 평야지대입니다. 어, 이 위치를 생각해 보면은요, 우리 성경에 지도가 나와 있는데요. 우리 이제 포항에 그 꼬리처럼 튀어나온 반도가 있는데, 이스라엘은 그 북쪽 갈릴리 좌측에 어, 서해안에 지중해 연안에 튀어나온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대각선, 대각선으로 어, 남동쪽으로 쭉 펼쳐져 있는 평야가 있는데 그곳이 바로 이스라엘 평야입니다. 어, 이 이스라엘 평야가 남쪽으로 쭉 이어지는 가운데 어, 사마리아 인근까지 있었던가 봅니다. 이 평야 안에 나봇이라고 하는 이스라엘 출신 사람의 포도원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포도원이 북왕국의 수도인 사마리아의 왕 아합의 왕궁 인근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정확히 지도를 살펴야 되겠습니다만은 사마리아는 중부지방으로 알고 있는데 어, 또 북쪽에 또 왕궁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예, 그것을 가리키는 것 같기도 합니다. 아무튼 아합은 자기 눈에 보이는 이 포도원이 너무나 마음에 들어왔고 이것을 자기 소유로 꼭 삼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나봇을 부릅니다. 그래서 나봇과 흥정을 하는 과정에서 이 값을 정당히 치르고자 하는 그러한 내용도 나옵니다. 그는 이 포도원을 팔아라. 그래서 왕의 채소밭이 되게 하라. 그래서 이 그가 이 포도원을 가지기 위해서 내건 명분이라고 하는 것은 자기의 채소밭을 위해서 이것을 파, 팔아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조건을 내걸기를 네가 원하면은 다른 포도원을 대가로 줄 것이고 돈을 원하면 돈을 값을 쳐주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나봇의 입장을 들어보십시오. 그는 이 포도원을 팔 생각이 없습니다. 그의 논리는 모세의 율법에 충실한 것이었습니다. 무엇이냐면은 이 가나안 땅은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각 지파대로 각 가문대로 분배해 준 것이 아닙니까? 제비 뽑기를 통해서 여호수아 시대에 분배해 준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광야 생활을 하면서 하나님으로부터 율법을 받은 모세는 이 조상들에게 주신 땅을 매매할 수 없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영구히 다른 사람의 소유로 돌릴 수 없다. 이렇게 민수기와 레위기에 반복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조상으로부터 대대로 물려받은 기업이기에 나는 팔 수 없습니다. 모세오경의 가르침 그대로였습니다. 그렇다면은 이 아합이 하나님의 법에 의해서 다스리는 나라의 왕이라면은 하나님의 율법이 금하고 있으므로 당연히 그러면 그렇게 하자 할 수 없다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아합과 이세벨 왕 또 이와 같은 부류의 악인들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법도 위에 올라가 앉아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들 권위 위에서 행한다는 것입니다. 일견 이해는 됩니다. 이들이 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겸손하고 바른 사람 같으면 하나님을 두려워할 텐데 이들은 자기들이 왕인 것이 하나님보다 더 높이 올라가는 그러한 그 이유가 되고 있습니다. 오늘 아합의 행함을 보면은 성인 아이와 같다는 느낌이 듭니다. 우리가 간혹 어린 아이들을 자, 데리고 장을 보다 보면은 이 아이들이 철이 없죠. 아직 자기중심적입니다. 그래서 자기 눈에 보기에 좋은 물건이 뜨면은 엄마의 사정은 아랑곳없이 저 물건을 사내라고 막무가내로 고집을 피우고 심지어 드러눕기까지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저것을 꼭 가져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런데 아합은 지금 왕입니다. 성인입니다. 그런데 행동이 꼭 그와 같습니다. 한마디로 그는 지금 몸져 누웠습니다. 저것을 가지지 않으면 풀리지 않는 그러한 탐심이 작용하고 있습니다. 말 그대로 식음을 전폐할 정도였습니다. 자, 이것을 옆에서 왕후인 이세벨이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왕에게 이야기합니다. 아니, 도대체 무엇 때문에 이렇게 근심하며 이렇게 식사까지 거를 정도입니까? 그러자 아합이 자기 속마음을 이야기합니다. 자초지종을 다 이야기합니다. 이마저마에서 저 이스라엘 사람 나봇의 포도원을 사려고 하는데 그가 땅을 팔지 않겠다고 해서 내가 이렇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때 이세벨의 반응을 보십시오. 칠 절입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조금 빈정대는 말투입니다. 아니, 지금 당신이 이스라엘의 통치자이기는 하시오? 어서 일어나서 식사나 하십시오. 식사를 즐기십시오. 내가 저 나봇의 포도원이 왕의 것이 되게 하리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자, 이처럼 이세벨도 마찬가지로 막무가내의 사람이었습니다. 당연히 시돈 사람 또 바알과 아세라의 그 그 신전에서 섬기는 사람의 딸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법도 전혀 모르는 막무가내의 사람이었습니다. 권력자면은 그것을 무소불위로 휘두를 수 있다고 생각하는 인물이었습니다. 그리고 즉시로 이 여인은 갖은 흉계를 꾸며냅니다. 그야말로 악인들의 특징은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는 것입니다. 전형적인 악인의 모습입니다. 이 이세벨이 간악한 것은 바로 이런 점에서 그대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오늘 그가 꾸미는 흉계의 내용을 하나하나 살펴보면은요, 그는 이 북이스라엘의 이 종교적인 정당성을 교묘히 이용합니다. 모세 오경을 교묘히 이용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버젓이 중상모략을 저지릅니다. 중상모략이 무엇입니까? 없는 일을 있는 사실처럼 꾸미는 일입니다. 한마디로 거짓을 서슴지 않습니다. 악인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십계명, 십계명을 범할 때에 그 하나만 범하는 것이 아니라 연결된 모든 것을 범하게 됨을 알 수 있습니다. 아합에게서 탐심이 작용하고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의 법을 무시합니다. 하나님을 무시하고 있습니다. 또 그것을 관철시키기 위해서 거짓을 꾀하고 있습니다. 오늘 내용을 보니까 위증을 교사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법을 어기는 사람은 하나만 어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법 전체를 무시하고 그 위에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들의 중상모략의 내용을 보십시오. 구절을 보니까 그는 왕의 이름으로 편지를 씁니다. 이스라엘이, 이스라엘 사람 나봇이 속해 있는 그 성읍의 장로와 귀족들에게 이 편지를 보냅니다. 그리고 금식을 선포하게 합니다. 종교를 이용하는 것입니다. 종교적으로 지금은 큰일 났다. 지금 하나님의 법을 어기는 큰일, 큰일, 큰일이 일어났다. 하나님의 법을 빙자해서 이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봇을 재판석상에 나오게 합니다. 여기 또 결정적으로 불량자를 사수합니다. 사주합니다. 모든 성읍 장로들과 귀족들 앞에서 불량자들의 거짓 증언을 듣습니다. 그들로 하여금 이렇게 말하게 합니다. 나봇 너는 하나님을 저주하고, 이걸 먼저 내세우고요. 또 왕을 저주하였노라. 그리고 판결이 내려지게 합니다. 그를 끌고 가서 돌로 쳐 죽이도록 만듭니다. 이 모든 일들을 꾸몄습니다. 이처럼 이세벨은 없는 사실을 꾸며내는 사람입니다. 흉계를 서슴지 않는 인물입니다. 우리는 마치 주님께서 받은 그, 어, 그 빌라도의 법정을 떠올리게 합니다. 대제사장의 무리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흉계를 꾸며내었었습니다. 위증을 교사하기를 서슴지 않았습니다.
대제사장이 어떻게 그렇게 할 수가 있습니까? 자, 그런데 이것은 교회사를 살펴봐도 이러한 일들은 부지기수로 나타납니다. 악인들은 중상모략의 대가들입니다. 일전에 그 서기 삼백 년대 중반에 이 니케아 공의회라는 것이 열렸었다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때 아리우스주의자라고 하는 이단자들이 있었는데 이들의 세력이 만만치 않았습니다. 정통을 뒤엎을 만한 그러한 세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들은 로마 황제를, 황제의 권력을, 권력의, 어, 권력을 등에 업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전 세계 공회를 통해서 이들은 숫자로 압도하기를 원했는데, 그러나 참으로 다행스러운 것은 아다나시우스라고 하는 인물이 성경을 기초로 해서 이 교리를, 어, 이 교리가 비성경적인 것을 그대로 드러났을 때 그 회의 석상에서 전세가 완전히 역전이 돼서 압도적인 표결 차이로 이 아리우스 이단자들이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거기서 이제 저는 느끼는 것은 악인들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 악을 관철시키기 위해서요. 그래서 여기 이세벨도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재판도 그렇습니다. 교회사의 수많은 사건들에서 그렇게 합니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습니다. 왜 그렇게 합니까? 그것은 단 하나의 이유 때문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것으로부터 모든 악이 파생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우리는 우리에게 주시는 촌철살인과 같은 주님의 말씀을 우리의 심비에 새겨야 되겠습니다. 주님은 복음서에서 말씀하십니다. 선한 사람은 그 쌓은 선에서 선한 것을 내고 악한 사람은 그 쌓은 악에서 악한 것을 내느니라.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오늘도 주님의 마음, 마음과 연결되어 있는 사람이 되어서 우리 심령에 선한 것을 쌓는 하나님의 사람들로서 살아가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